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나의 한나입니다. 예. 오늘은 일요일 밤 11시 43분이고요. 이제 월요일을 향해 가고 있는 시간인데, 얼마 전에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그 영상에서 너무 많은 말을 하다 보니까 45분인가가 나왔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편집을 해야 되는데 반은 잘라야 되는데 그 편집하면서 제가 맨날 졸고 있는 거예요. 내용이 그렇게 지루해서 조는가 생각을 해봤더니 뭐 그것도 있을 수 있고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laughs> 밤에 맨날 편집을 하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지금 한 15분까지 편집을 했는데 그거 다 자르고 할 바에는 그냥 새롭게 하나 다시 만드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오늘 다시 영상을 만들려고 제가 비디오를 켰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혼 시 제가 이제 영상 토픽을 정할 때 고민을 조금 했어요. 어떤 내용을 하면 좋을까 이제 생각을 하다가 뭐 제가 이혼도 했고 이 채널 자체가 이제 행복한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제가 하지만 어쨌든 제가 이혼을 한 경험을 많이 공유를 하고 싶어요. 뭐 그 과정이 다 좋진 않지만 그 삶 자체가 up and down이 다 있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혼을 통해서 제 삶이 훨씬 더 번영하고 행복한 것들을 몸과 마음으로 다 느끼기 때문에 이혼 자체가 힘들고 고통적이고 정말 엄청난 변화를 야기시키지만 그것들이 항상 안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거, 더 좋을 수 있고 더 좋은 인생을 불러올 수 있다는 거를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고, 그리고 또 이혼 자체가 지금 그게 가장 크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고통이 내 앞에 와 있고 해결이 될 것 같지 않지만 그냥 삶의 일부분이라는 것들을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께서 꼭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그 과정을 건강하게 슬기롭게 씩씩하게 헤쳐나갔으면 하는 바람에 오늘 이 제목을 선택을 하게 됐어요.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이혼하게 되면 모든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든 그 슬픔, 미국 영어로는 이제 grief라고 합니다. Grief가 굉장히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슬픔이라는 정의를 가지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보통 그 grieving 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이혼 시 올 수 있는, 이혼 시 오는, 찾아오는 그게 어떤 방식으로든 반드시 옵니다. 그걸 알아차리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리고 또 그게 왔을 때 해결하는 방식도 사람마다 다 차이는 있지만 그 이혼 후에 grieving을 꼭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혼을 하고 나서 처음에는 정신이 없잖아요. 이혼 그 과정을 처리를 하기 때문에 워낙 정신이 없고 또 양육권을 어떻게 할 거고 그런 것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변호사 비용도 많고 만만치 않고 또 이제 둘 중에 한 명은 조금 더 힘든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혼 시에 이제 많이 힘들어지고 변화도 엄청 막 예상하지 않은 그런 변화들도 오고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 그런 시련들이 막 오는데 그때 이제 이 사람과는 끝이다라는 거를 인정하면서 그때 이렇게 훅훅 오게 되더라고요. 그 슬픔이 나도 모르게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정말 이 눈물이 터져야 될 순간이 아닌데 어느 순간에 그냥 그게 훅훅 막 찾아오는데 그때는 이게 왜 나한테 이렇게 오지? 이게 이렇게 힘든 건가? 약간 그 우울증 같으면서도 뭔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막 그런 것들이 막 한 번에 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감정이 굉장히 다양한 감정들이 찾아오게 돼요. 어찌됐건 한 사람을 만나서 사랑을 했고 사랑해서 결혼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20대, 30대를 다 같이 보냈으니까 시간을 보냈고 그다음에 많은 추억들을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그 grieving process가 끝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눈물이 주룩주룩 난다거나 옛날에 있었던 일들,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모든 기억들이 이렇게 필름처럼 지나갈 때 나쁜 기억들보다는 좋은 기억들이 다 지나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둘이 이렇게 같이 와, 이때 우리 되게 좋은 시간을 보냈다 이런 것들이 누구나 다 결혼 생활 하면서 있잖아요. 그런 시간들을 하나씩 다 보냈던 것 같아요. 보내고 그냥 뭐랄까 그런 모든 감정이 오는 거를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받아들이고 그랬었지. 그리고 지나간 시간 이렇게 보내주는 작별 인사를 하는 그런 마무리 단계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보면 되게 잔잔했던, 제가 한국에서 남자친구를 사귈 때와는 완전 다른 그런 패턴이었던 것 같아요. 잔잔한 그 호수같이 잔잔한 그런 결혼 초에는 그런 삶을 살다가 이제 여행도 많이 다니고 또 가족들이 그런 중심의 문화였다 보니까 가족들하고도 많은 시간들을 많이 보냈고, 그리고 출산하고 아이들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그리고 또 그 와중에 힘든 일도 많이 있었고 중간중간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다 되짚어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것들을 이제 보내주는, 참 그래도 그때는 내가 지금은 이렇게 이혼을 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한테는 고마운 게 더 많았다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아름답게 이렇게 좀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제 이 슬픔들이 왔을 때 그거를 억누르고 막 억제하기보다는 그냥 눈물이 나면 눈물이 나는 대로, 슬픔이 오면 슬픔이 오는 대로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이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이야기할 상대를 잘 골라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한테나 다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상대가 그런 만약에 이야기를 이 영상을 보게 되시는 분들이 그런 일을 겪은 사람과 이야기를 한다면 해결책을 제시해 주지 않아도 됩니다. 해결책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이미 이혼이 됐고 여기서 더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들어주는 거, 공감하는 거, 그리고 안아주는 거, 요거만큼 더 깊은 공감 형성이 없더라고요. 제가 진짜 한참 힘들 때 그냥 무슨 말만 해도 눈물이 쭉 나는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 친구가 저를 딱 보더니 그러더라고요. 너 괜찮냐고. 인사치레보다는 조금 더 의도적으로 물어본 거였어요. 제 얼굴이 이제 별로 안 좋아 보였으니까 그렇게 물어봤겠죠. 그러면서 그냥 괜찮다고 I'm fine 그랬더니 Are you sure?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Are you sure에 무너졌어요. 눈물이 그냥 확 터져가지고 그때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우는지, 왜 그런지 그런 감정을 묻지도 않고 그냥 안아만 주고 이렇게 등을 두들겨 줬는데 그거에 그 힘들었던 그 과정, 그 힘들었던 그 마음이 확 내려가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백마디 말보다 그냥 어쩔 때는 그냥 한번 진하게 울고 괜찮다는 그런 얘기, 그리고 그냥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힐링이 될 수가 있어서 그런 내 이야기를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나 주위 사람이 있다면 그런 이야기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해외에 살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주위에 가까운 사람한테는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저의 그 치부 같은 거를 드러내는 건데 그게 또 나중에 약점이 돼서 되돌아올 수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한테는 저는 이야기하는 거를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좀 멀리 있는 사람들, 그 와중에 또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인스타를 통해서 제가 옛날에 도테라 할 때 이렇게 안 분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유타에 살지는 않으시는 분들인데 그분들 중에서 정말 깊은 얘기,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많이 도움이 됐던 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냥 내가 말하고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모든 거의 정답은 본인은 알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안에는 누군가 조언을 해줄 수는 있지만 정답은 일단 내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계가 있다면 그런 분들한테 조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grieving process를 사람마다 다 시간도 다르게 걸리고 방법도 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 남자들이나 이제 여자들도 그렇고 이제 힘드시면은 술에 이제 조금 의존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좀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은데 저는 제가 술을 마시는 걸 좋아하지도 않고 그렇게 해서 또 제 몸을 해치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건강하게 그래도 그걸 프로세스를 겪었던 것 같아요. 운동을 더 하고 더 많이 걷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리고 또 많이 적었어요. 저는 정말 많이 적었어요. 근데 그게 진짜 큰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이 고통스러운 순간을 헤쳐가는데 그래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방법을 선택을 해서 하면 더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일단 뭐 술이나 이렇게 일시적으로 회피하기보다는 그냥 감정들을 솔직하게 노트에다가 적어보거나 아니면은 이제 너무 많은 생각이 있어서 일상생활이 안 될 때는 걷는다거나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다든지 TV 시리즈를 본다든지 좀 그렇게 해서 시기를 보내는 것도 큰 도움이 되니까 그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이 과정을 겪으면서 자신을 다시 돌아보게 되는 그런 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혼을 누가 시작했고 이혼을 하게 됐고 그렇긴 하지만 어찌됐건 저도 결혼 생활의 당사자였기 때문에 이혼하는 이유는 한 명이 100% 책임이라고는 하진 않잖아요. 저도 그거는 인정을 해요. 어느 순간에 제가 소홀했던 점 이런 것들이 좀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조금 더 객관적으로 이제 그 결혼 생활에 빠져나와서 그걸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 문제점은 뭔지, 그리고 나의 그 패턴들, 문제가 되는 그런 패턴들이 또 저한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패턴은 어디서부터 왔는지, 보통 그런 안 좋은 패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저부터 생기는 게 아니라 이런 부모한테 전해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정말 의식적으로 바꾸려고 하지 않으면 평생 가지고 있던 그런 패턴이 많기 때문에 고쳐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더 노력을 해야 되고, 뭐 이제 저를 예를 들면 저는 약간의 그 아빠의 그 부재로 인한 그 조금 기대고 싶은 그런 존재를 좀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들한테 더 끌렸던 것도 있고 조금 제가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서 그 남자들이 모두 다 성숙되고 아빠처럼 저를 지켜주는 건 절대 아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몰랐고, 그래서 제가 이혼하고 하면서 내가 다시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은 <laughs> 절대 만나지 않으리. 지금에서 나이 차이가 그렇게만 나면 이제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거의 할아버지 수준이기 때문에 이 외관상 그래서 그러진 않는데, 아무튼 그런 패턴들, 그런 것들을 조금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진 그런 이슈들 있잖아요. 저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고 그거를 좀 개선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한테도 트라우마였던 그런 일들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저를 더 많이 보게 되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패턴들은, 나한테서 나오는 패턴은 똑같이 계속 나오잖아요. 이제 상대가 바뀌어도. 그러다 보면은 다시 또 부딪힐 수밖에 없거든요. 상대가 바뀌어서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이혼하고 나서 바로 결혼하거나 관계를 뛰어드는 거는 안 되겠다. 이거는 좀 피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게 전 배우자 또는 전 애인과의 그런 그 문제점들, 그리고 또 나의 이슈, 또 그의 이슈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충돌이 돼서 이제 문제가 생기고 하는 건데, 이 나의 이슈가 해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그 다음 관계로 이제 결혼이 됐거나 아니면 또 애인 관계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게 되면 이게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만 바뀌었고 계속 이 같은 행동 패턴이 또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에 대해서 굉장히 깊게 파고들어서 나를 다시 한번 찾는, 자기 성찰을 다시 한번 깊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제가 이제 해보니까 이 과정이 길면 길수록 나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고, 이건 너무 좋은 점인데 이러다 보니까 아무나 못 만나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쉽게 안 되겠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런 나의 문제점에 대해서 깊게 보다 보면 다른 사람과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또 그 사람의 패턴도 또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그렇게 되면 이것들을 좀, 그러니까 상대가 남자일 경우에, 남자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혼하고 나서 이런 과정을 겪은 사람들 또는 겪지 않은 사람들과 이제 얘기를 해보면 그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러면은 나랑은 잘 맞지 않는다 생각이 되니까 이제 더 이상 볼 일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더 뚜렷하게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더 찾게 되더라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제 나이도 그렇고 이혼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3, 40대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직 너무너무 젊은 나이인데 이 과정을 통해서 나를 다시 한번 재탐구하고 나를 구체적으로 케어하고 사랑하고 찾는 과정을 통해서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나를 좀 업그레이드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애인이나 배우자를 찾는 것도 절대 늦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한 번 이혼했는데 또 다른 이혼을 쉽게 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이혼 자체가 굉장히 말이 쉬워 이혼이지 그 진짜 고통일 수 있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이 이혼 후에 올 수 있는 이 grieving 순간들을 어떻게 보면은 나를 정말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래서 제2의 인생을 맞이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힘들지만 그 힘듦조차도 저는 정말 정말 제가 조금 더 한층 성장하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누군가를 만났을 때도 좀 더 건강하고 좋은 관계에서 시작할 수 있는, 과거의 상처가 다시 반복되지 않게끔, 그리고 이 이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를 뭐 술이나 금방 잊을 수 있는 걸로 대체하지 않는다면 과정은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많은 눈물 그런 것들이 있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회복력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 정서적, 멘탈적 회복이 진짜 another level로 올라갑니다. 웬만한 거에는 끄덕이지 않고 웬만한 힘듦이 왔을 때도 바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탄력성이 생겨요. 그래서 힘듦이 왔을 때 피하지 않고 그냥 맞닥뜨려서 힘들지만 버티는 것도 버티는 게 답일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그 버티고 있으면 시간은 또 잘도 흘러가니까 그 버팀으로 인해서 내가 더 강해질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도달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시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혼 자체가 워낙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그냥 남자 여자가 이렇게 헤어지고 끝이면은 다시는 안 보면 되니까 상관이 없지만 대부분의 경우 아이가 껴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부모가 주로 거의 본다면 그것도 좀 줄어요. 근데 이게 왔다 갔다 하고 양육을 양쪽 부모가 다 한다면 이게 계속 힘든 일이 오거든요. 부딪힐 수밖에 없는 일들이 많이 생겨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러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도 정신적으로 굉장히 에너지가 막 다운되는 그런 과정일 수 있는데, 이것들을 더 단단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태, 정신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피하려 하지 마시고 맞닥뜨려서 버티고 처리하는 것도 점점 더 단단한 내가 될 수 있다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혼을 하면서 모두에게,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그 슬픔들, 그리고 그 슬픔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혼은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힘든데 그 이혼이 왔을 때, 그러니까 이혼이 왔을 때 그 오는 고통들을 느끼고 이 감정이 어떤 감정인지 자세하게 다시 한번 들여보고, 그 감정이 어떤 감정인지를 다시 한번 느껴보고, 이것들을 인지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좀 더 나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변화할 수 있는 그 발판으로 만드시면 훨씬 더 나은 나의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그랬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더 나은, 그러니까 이혼하기 전보다 더 나은 제가 됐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얼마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조금의 성장은 저한테 있었기 때문에 그 과정들이 저한테 온 게 힘들긴 했고, 그때 정말 얼굴도 많이 아니었지만 그 과정 또한 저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그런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이혼을 경험하시거나 이제 앞으로 그런 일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그 힘듦, 고통, 두려움, 화 이런 것들이 막 다 한 번에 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힘들다고 피하려고 하거나 그러시기보다는 받아들이고 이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또 내가 어떤 인간으로 더 성장을 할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해보시고 그 토대가 돼서 더 업그레이드를 <clears throat> 시키는 그런 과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혼 후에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슬픔을 느끼고 내보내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공유를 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 힘듦이 영원하진 않다는 거를 늘 기억하시면 좋겠고, 내가 행복해야 모두가 다 행복할 수 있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laughs>